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날입니다. 어, 한겨레 이십일에는 한겨레 이십일이 참 좋은 잡지입니다. 저도 예전에 뭐 기고는 아닌데 뭐 그쪽 기자하고 여러 얘기를 좀 해보고 그랬는데 나름 그래도 괜찮은 신문 같, 괜찮은 잡지 같습니다. 거기 이제 그 이런 기사가 있네요. 페미사이드라고 하는 꼭진 같습니다. 교제살인과 보통 데이트 폭력, 뭐 데이트 폭력 살인, 뭐 이런 거, 교제살인으로 여기서는 어, 개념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술자리 시비살인과 같다. 이렇게 question mark를 하는 겁니다. 즉 말하자면 이 얘기는 뭐냐면 어, 오랫동안 전 연인 혹은 그와 관련된 데이트 폭력 혹은 이별살인을 당했는데 그 형량, 양형 기준이 술 먹다가 옆자리 손님과 시비가 붙어서 살인을 하게 된 그것과 형량, 양형이 똑같다. 이 얘기입니다. 그건 그게 말이 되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어, 보통 이제 우리나라의 그 대법원 양형위원회에서의 양형 기준은 어, 여러 가지 그, 저, 뭐 동기를 찾기보다는 기본적으로 어, 범죄의 특수성을 반영하지 못한 채 범행 동기에 따라서 참작, 보통, 비난, 중대 범죄 결과, 극단적 인명경시 다섯 가지로 나눠서 아까 말씀드린 교제살인, 친밀한 관계 교제살인 같은 경우는 보통, 보통 동기 살인으로 분류된다. 이렇게 양형 기준에 넣었습니다. 사실 이건 대단히 어떻게 보면 이 범죄에 대한 몰, 몰상식한, 몰지각한 거죠. 근데 왜 제가 저한테 제가 그런 얘기를 하면은 많은 분들이 싫어하시죠. 야, 걔네들 양형위원회 애들도 법관 생활도 오래 한 애들이고 변호사 애들인데, 야, 너보다 못하겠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아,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걔네들은 법관 생활, 법률가를 오래 했지만 범죄에 대한 걸 전문적으로 연구하거나 사고한 사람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즉 말하자면은 범죄의 동기를 객관적으로 과학적으로 분류해 갖고 거기에 따라서 하는 뭐 사고하는 사람들이 아니고 지금 있는 자기들이 정한 양형 기준에 따라서 그것을 갖다 넣는 사람들인 거죠. 그러니까 대법원 양형위원회에서 뭐 했다 하더라도 걔들이 모두 대단히 전문성이 없다. 그거는 법률적 전문성을 얘기하는 거고 범죄적 전문성하고는 차이가 있는 거다. 그거를 구분하지 못한 거죠. 즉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범죄는 범죄 전문가들한테 그 위험성과 이거를 판단하도록 하는 것이 맞습니다. 잘 알지도 못하는 법률 전문가인 판사들이, 검사들이, 아니 판사들이 이거를 그냥 보통 동기의 살인 정도로 대충, 사실 이건 매우 불합리하죠. 즉 오래된 그 이 관계 혹은 상당히 심각한 형태의 범죄성 혹은 폭력성이 수반되는 교제살인, 어떤 이별살인 혹은 뭐 이런 형태는 매우 그 위험소가, 위험성이 높죠. 씨씨엠에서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이 씨씨엠 오 장 챕터 오의 중요한 어떤 내용입니다. 그런데 판사들은 이 양형 기준에 따라서 오랫동안 혹은 이 잔혹한 그 의도, 동기를 가지고 살해를 한 이 교제살인 같은 경우를 그냥 보통 동기의 살인, 즉 옆에서 술 먹다가 시비가 붙어서 죽인 것과 동일하게 본다는 것은 이건 너무나도 몰상식하고 뭘, 어, 이 사실 뭐 처참한 거죠. 허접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있는 양형위원회도 사실은 범죄 전문가 중심으로 바뀌어야 되고, 물론 거기에도 법률들이 들어가면 좋겠지만은 범죄는 범죄 전문가한테 맡겨야 된다. 음, 그러니까 친밀한 관계에서 벌어지는 폭력의 특수성과 그로 인해 그와 연관된 다양한 가학성, 그리고 그에 대한 범죄에 대한 상당히 심각한 유발 효과, 인과관계, 이런 것들을 제대로 분석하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것을 대부분 이 관련된 건 법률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고, 지금 여기 한겨레 이십일에, 이십일에 이 기자나 이걸 쓰는 사람도 대충 이게 무슨 의미인지는 알지만 그게 어떻게 바뀌어야 되는지를 어, 이 범죄적 측면에서는 설명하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한, 한 달 전에 대법원 양형위원회와 한국여성정책연구원이 주최한 젠더폭력 범죄와 양형 토론회에서 또 문제가 됐죠. 이 부분이. 즉, 그런데 그 해결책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 범죄를 단순히 결과범에 따라서 분류를 하고 그 결과에 이르게 된 동기를 이 양형 기준에 맡기고 이렇게 한다는 그런 거는 사실 매우 범죄적 측면에서는 아, 매우 그 허술하고 허접한 거고, 범죄를 범죄의 동기, intent에 따라서 분류를 하고 거기에 따라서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가에 대한 그 형량이 정해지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결과가 나타나 거기에 따라 형량이 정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기를 파악한 후에 그 동기에 맞춰서 처벌을 하되 그 처벌의 그 기준은 결과 수준에 따라서 나누는 거예요. 지금의 양형 기준이 전복이 돼야 되는 거예요. 전혀 바, 중점이 다, 다른. 지금은 결과가 중심이고 그 속에서 동기를 세분해서 하는 그게 아니라 동기가 중심이고 결과가 세분되는, 이렇게 돼야 되는 거 맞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무슨 의미인지 이 장다혜 한국형사연구위원이라든가 아니면 주로 여성 관련된 연구기관, 또 법률가들 모양 이런 애들은 전혀 거들떠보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을 분명히 범죄 전문가들도 큰 목소리로 제기해야 되는데, 문제는 우리나라의 범, 범죄 전문가들이나 범죄학자들이 대부분 어, 법률이라든가 이런 쪽에 종속되거나 그쪽에 부역하는 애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이것이 바뀌기 쉽지 않다. 어, 그래서 안타까울 뿐입니다. 어, 분명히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그런 거예요. 어떤 문제가 발생해, 사건이 발생하면 형량 높여라. 형량은 백 년을 높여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판사들이 판결할 때는 자신들이 정한, 대법원 양형위원회에서 정한 양형 기준에 따라서 판단해 버리기 때문에 아무리 형량 높여봤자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 범죄에 대한 판단과 양형에 대한 판단을 법률 전문가들이 아니라 범죄 전문가들이 그 기준을 정해주고 거기에 따라서 재판의 운영은 법률 전문가들이 하고 그 법률에 대한 다른 판단은 법률 전문가들이 하면 되는 거를 거꾸로 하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그거를 바꾸기가 참 쉽지가 않네요. 왜냐하면 한국 사회에 기득권을 가진 대부분 법률 고위 법관들, 고위 검사들, 변호사들, 얘네들이 대부분 사회의 큰 포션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거는 밥그릇 싸움이 아니라 명확, 명확히 수요자 중심, 시민 중심의 사법체계의 전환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 중간에 범죄 전문가는 그것의 작은 역할을 할 뿐입니다. 음, 이런 기사들 보면은 문제 제기는 올바른데 결과에 대한 대안을 찾기가 전문성이 없으니까 맨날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는 거죠. 물론 이런 얘기조차도 안 하는, 그러니까 의제 설정도 안 하는, 소위 말하는 언론 같지 않은 언론이 너무나도 많다는 게 문제지만은, 그나마 이런 의제 설정을 하는, 문제 제기를 하는 한겨레 이십일이라든가 아니면 이런 뭐 여성 변호사회 이런, 아니면 이런 단체도 역시 주요한 본질적인 대안에 대한 얘기를 못하고 있다. 사실 안타깝다는 겁니다. 어, 작년에 이제 올해죠. 올해 한겨레에서 음, 상당히 그 국민들의 분노를 일으켰던, 시민들의 분노를 일으켰던 판결 혹은 결정에 대해서 음, 기사가 쓰고 있어요. 어, 제목이 한겨레 재판부 편견의 피해자는 또 울었다. 올바른 올해 문제적 젠더폭력 판결이라고 해서 음, 몇 가지 건을 가져왔습니다. 한번 제가 여러분한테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저도 이 판결이 났을 때 상당히 문제제기를 많이 한 겁니다. 첫 번째, 어, 이, 여기는 이제 헌법재판소 결정입니다. 그러니까 미성년자 성폭력 피해자, 어, 성폭력 처벌법 삼십 조 육 항. 그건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한 두세 번. 그러니까 이거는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의 미성년 성폭력 피해자 영상 녹화 진술 위헌 결정을 상당히 퇴보한, 저도 거긴 동의합니다. 다만 그렇게 된 이유가 뭘까? 그리고 그 배경은 뭘까? 그래서 전문적인 형태의 다른 물적 증거를 찾는 방향으로 전환해야 되지 않느냐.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미성년자, 미성년 성폭력 피해자 영상 녹화 진술을 받아들일 수 있는 구조, 제한적으로 뭐 이렇게 두 가지를 좀 병존할 수 있는, 그러니까 어, 다른 증거를 찾을 수 있는 방법, 또 이 헌법재판소의 위헌 결정이 났다 하더라도 여러 가지 전문적인, 즉 재판에서 전문가 증인의 도입을 통해서 이 아이의, 아니 피해자의 진술에 대한 어떤 진부 여부, 사건 관련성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으로 가는 게 맞다. 제가 계속 주장해온 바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올해 있었던 오십육 년 만에 미트라고 기억하실 겁니다. 최말자 씨라고 천구백육십사 년에 자신을 강간하려고 하는 남성의 혀를 물어갖고 중상의 유죄 판결을 받았어요. 작년에 어, 재심, 나는 정당했다. 나를 강간하려고 했는데 혀를 깨물었는데 왜 내가, 내가 처벌을 받아야 되느냐. 근데 이제 재심 청구를 했는데 어, 올해 이월, 구월 기각 결정이 났어요. 재심. 아직 그 내년에 대법원의 최종 판단을 앞두고 있습니다. 재심 여부에 대해서. 어, 우리나라의 그 정당방위에 대한 포괄적인, 그리고 여성이나 소수자 폭력에 저항하는 정당방위, 이 부분이 사실은 핵심적인 논지가 될 건데, 음, 기존의 사법 질서에 대한 어떤 혼란 이런 걸 내세우면서 기각할 수도 있지만은, 어, 지금 근데 다른 어떤 이런 정당방위 판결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대법원에서는 이거 받아들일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지켜보죠. 또 하나는 엔번방 사건에서 그 가해자 놈 중에 하나가 고삼 수험생이라는 것 때문에 감형을 받았다. 집행유예를 받았다. 즉, 이 가해자 스무 살짜리는 음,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엔번방, 텔레그램 엔번방에서 어, 착취물하고 링크를 공유해 갖고 넘겼는데, 재판부의 판결이 이 사람이 당시에 고삼 수험생으로 스트레스가 심했고 막 그래갖고 어, 그랬으니까 참작해 줘야 된다라고 판결한 겁니다. 그런데 근데 실제로 연관성이 있나요? 그러니까 고삼의 수험 스트레스가 이런 아동 성착취물을 링크시키는 것과 어떤 인과관계가 있나요? 물론 인과관계가 있다고 주장하고 싶으면 그 근거를 대야죠. 이게 판사들이 참 편리한 게 근거 댈 필요도 없어요. 자기 생각이에요. 그냥 자기 생각이 그렇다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판단은, 이런 판단은 법률 전문가인 판사들이 하게 하면 안 되고, 음, 이와 관련된 범죄 전문가들한테 이것을 맡겨야죠. 전형적인 가해자 중심주의, 이 판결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 거는 친딸을 성폭행한 아버지 때 사억 원을 그 피해자한테 지급했다고 해서 삼 년형을 감형해 준 판결입니다. 이것도 너무 처참한 판결이죠. 그러니까 가족, 친족, 이게 편향된 시각이다. 그러니까 돈으로 형량을 산 거 아니냐. 어, 사억 원이라고 하는 돈이 큰 돈이긴 하지만 자기의 친딸, 초등학생 친딸을 삼 년간 상습 성폭행한 것은, 이것은 억만금을 주고 이 합의를 하려고 해도 이건 용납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판사들은 사억 원 줬지 않느냐, 피해 회복을 노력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논리적 근거로 그런 거죠? 그러니까 전혀 관계없는 사람이라고 하면은 아, 합의금 공탁을 해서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하지만은, 아, 이건 너무나도 판사들의 아, 이 몰지각한 판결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 아동 성착취물 수십 개를 만들었는데 이 만드는 방식이 얼굴을 약간 가렸다. 즉 아동 청소년한테 접근해서 성착취물을 제작을 유인 강요해서 육십 개를 만들었는데 어, 징역 삼 년이 선고됐어요. 물론 일 심에서는 팔 년이 선고됐죠. 근데 항소심 이 심의 재판부에 오 년이 감형된 이유는 육십사, 육십 개 중에서 네 개만 얼굴이 나오고 나머지는 대부분 뒷모습, 모자이크 이렇게 했다. 오십사 개 성착취물은 사실은 성착취물이 아니다 라고 판결한 거예요. 이거는 마치 길 가는 여자의 다리 뒷모습을 찍었으니까 어, 저거는 성적 수치심이 없는 거다 라고 한 판결 똑같습니다. 이것을 찍게 된 동기가 뭐냐? 이건 성적인 공격성인데 결국은 결과 중심의 법체계이기 때문에 결과는 막 아니 이거 뭐 얼굴도 안 나왔고 그런데 뭐가 성착취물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수준 낮은 판사들이 있으니까 참 우리나라의 이런 성착취 범죄가 근절되지 않는 거죠. 즉 중요한 건 이 범죄자의 동기죠. 그 동기에 따라서 이 경우는 얼굴을 찍었고 이 경우는 몸을 찍어서 얼굴은 약간 모자, 오히려 더, 더 성도착적인 것이 더 강한 이런 성착취물인데도 불구하고 단지 얼굴이 안 나오고 뭐 성적 부위가 안 나왔다라고 하는 너무나도 허접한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 판사가 참 서울고등법원 십일 다시 삼 형사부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판사하면 안 되죠. 그냥 변호사 하세요. 그러니까 이런 판결들이 결국은 우리 사회에 이런 성착취물의 범람, 성강간 천국 이런 걸 하는 되는 배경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이 몇 가지 판결 봐도 분노가 확 오르시죠. 아, 두 번째 어, 거는 주로 이제 음, 교제살인, 성착취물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